일단은 오늘은 강원FC 그게 있으니까 오늘만큼은 강원의 옷을 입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원팀은 아니고 각 포지션별로 현역 2명씩 넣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한국영 선수와 이분 알리바예프 미드필드에 이렇게 둘, 김병지 선수님이 고정이라 해서 공격에는 김대원, 양현준 선수, 한국영 알리바예프 선수, 정성룡, 유수영 선수에서 이렇게 맞췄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티뉴님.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FC 마케팅팀 최건우고요.
강원FC 마케팅 최건우 선생님이셨습니다. 와, 좋습니다.
일단은 총 거의 지금 저희가 오늘 네 분 모셨는데 거의 경쟁률이 한 7대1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야, 제가 그 정도가 됐다니 정말 박수 칠 일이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참가하신 모든 분들한테는 방향제 세트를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승패와 상관없이 현재 23시즌 강원FC 스쿼드에 소속돼 있는 선수로 득점을 성공하실 경우에는 교촌치킨으로부터 이제 치킨 교환권을,
와우, 꼬꼬썸 치킨까지 주는군요.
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티뉴님 상대로 승리하시는 분의 경우 저희가 홈경기 현장에서 유니폼을 무료로 교환해드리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와! 네, 죄송한데 그 티켓 오늘 아무도 못 받아가실 것 같은 게 제가 오늘 진짜 진심 모드로 다 두드려 팰 거니까.
저희 네네
네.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제 스쿼드는 어떤가요? 제 스쿼드. 제 스쿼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죠?
어... 일단 참가 조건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는데 성능은
그렇죠. 또 아니, 또 이 손흥민 선수가 또 강원도 출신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또 그거를 또 살려가지고 손흥민 선수를 톱에 넣어주면서 지금 강원FC의 legend of legend 김대원 선수와 양현준 선수를 양 사이드로 살짝 씻어주면서, 그리고 강원에서 뛰었던 우리 2002년도 전설 이을용 선생님과 김병지 선생님을 기용해주면서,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제가 만약에 제가 이 선생님들이 이기게 되면 어떻게 되는 부분이죠?
맞습니다. 티뉴님 이기시면은 일단 뭐 정해진 건 없는데 이거 제 권한이 <laughs> 있는 사항인데
아니, 저는, 아니, 그럼 뭐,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티뉴님은 엄연히 저희 홍보대사이시지 않습니까 또?
아니, 그거, 그래도, 그건 맞긴 한데.
우선 뭐 서로의 스쿼드를 간단하게 한 번씩 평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좀 먼저 봐드려도 될까요?
네네, 봐주세요.
네, 양현준, 김대원 선수까지 너무 좋은데, 갑자기 여기 엄원상 선수는 갑자기 왜 들어오는 거죠?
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 강원 선수들에다가 다른 팀 선수들도 좋아하는 선수가 좀 있어서 끼워 맞췄습니다, 그냥.
그럼 이제 이병 김창우님께서 보시기에 이제 티뉴님
뭐,
네.
스쿼드는 어떤지
근데 제 스쿼드는 뭐 할 게 없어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냥.
근데 손흥민이 왜 있죠?
그거는 잘 모르겠고.
첫 번째 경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갈게요. 안 됩니다. 그런 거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방금.
제대로 가주세요. 제대로 가주세요.
자, 요거 안 막으시네. 손흥민 선수 뛰는데. 이야, 제따네!
어.
춘천의 아들, 대한민국의 보물 손흥민입니다. 네. 생각보다 할만하다. 지금 1대 0입니다, 선생님.
넵.
1대 0이에요. 뒤에 패스 줄게.
아, 오, 오.
병지형님이에요, 형님. 병지형님입니다.
경기 내용은 좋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승리만을 기억하는 게 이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아시겠죠?
골로 말하는 거죠, 또.
양현준, 양현준.
톡! 톡!
마지막 공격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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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잠깐만. 치킨. 치킨 한 마리 얻었어.
아니, 한 골에 그거예요?
한 골에 치킨 하나예요. 한 골에 치킨.
어!
어? 아, 그건 아닙니다, 선생님.
나이스. 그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면 닭이 남아돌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강원FC 선수로 득점을 해주셔야 교촌치킨 교환권을 드립니다.
아.
미안합니다.
됐죠.
승부의 세계는 좀 냉정한 거라, 예, 제가 져드릴 수 없네요. 아니,
뛰어, 뛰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야! 오! 오!
아, 부장님.
오!
아, 부장님.
오! 뭐야, 우리 볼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게 뭔가요?
어?
어. 좀 억울한데.
아! 아니, 진짜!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게 제가 좀 열심히 안 했는데 이걸 좀 힘들어하시네.
<laughs>
<laughs> 이게 또 제가 또 져드릴 수는 없으니까 맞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
강원FC 2008 이분이에요, 혹시?
전 분이랑은 확실하게 다른 점은 이정협 선수를 제일 톱에 세웠고요. 티뉴님 스쿼드는 이미 한번 보셨을 테니까 바로 진행하시죠, 선생님.
혹시 피파 좀 치시나요?
이발이요? 피파 접은 지 좀 됐다가 이것 때문에 다시 들어왔거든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위에 안 막으시네. 아이구야, 갑니다.
이걸 안 넣으신다고?
사이드 갑니다. 자, 들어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어! 안녕히 가세요. 어! 키컨도 하시고.
실축 반영 제대로 하셨네.
네.
맞습니다.
오, 잠깐만. 하지만 이을령 선생님이 왔죠? 오, 잠깐만!
오.
치킨 잘 먹을게요.
아니, 이재훈 선생님 진짜 약발 3 아니에요?
아, 컨트롤 됩니다.
그럼 이제 좀 놀아드렸으니까 좀 제대로 가볼게요.
네.
아니 진짜 흥민이 형. 아니 진짜 흥민이 형.
오,
아니 흥민이 형.
혹시 지금 슈팅 있으신가요?
아니 흥민이 형 이러신 분이 아닌데 오늘 왜 그러지?
야,
에이 그거
오,
뭐야?
야.
아, 유니폼 누구 걸로 해야 되나? 아, 많은데.
아,
가지고 계시는 거 아니죠? 선생님?
약간 티가 나긴 하나요 그게?
네, 아, 좀 자존심 상하네요.
그럼 제대로 갈게요 진짜.
네.
자존심 상한다고 하시니까. 요건 어떠세요?
아,
자, 제대로 갈게요 제대로. 예? 저 진짜 말로 안 한다니까요. 당신은 저를 화나게 했어요 지금. 진짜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용병
저 루이스 수아레즈 넣어도 되나요?
안 됩니다.
<laughs> 왜요? 저 네이마르 금카 넣으면 안 되나요? 우리 형인데 우리 형 이제. 자, 병정으로 빌드 갈게요.
와, 후방 빌드업.
퍼터 따 따 따 따 따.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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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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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정 병정 끝까지.
감사합니다, 병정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유니폼 누구로 교환하실 거예요?
저는 근본 한국영 선수 해야죠.
아, 좋습니다.
아, 한국현 선생님 좋았습니다. 아, 이거 제가 근데 봐드린 게 아니라 이게 마지막에 제가 병정으로 잠깐 퍼포먼스 보여주다가 뺏겨서 먹힌 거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근데 아니 저분은 잘하는데 좀 치시는데요?
약간 티어 거짓말 치신 것 같은데요?
그니까 아니 크로스 올리고 한 번 더 올리는 크로스는.
두 번째 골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명화 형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우, 티주씨 드디어 뵙네요.
그러게요, 선생님. 혹시 제가 연세랑 이거 여쭤봐도 될까요?
네, 사는 곳은 강릉 클럽하우스랑 2분 거리에 살고요.
네.
네, 그리고 나이는 좀 많아요.
와우. 네.
42이라.
아, 이거 엄청 또 형님이시고. 그 혹시 뭐 계기가 있을까요? 뭐 강원FC를 갑자기 이렇게 응원하게 된 계기라든지.
그게 제가 마침 피파를 딱 시작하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레알 마드리드를 맞췄다가 이제 부계적으로 하나를 맞춰보자 하다가 그래 내가 강릉 사니까 강원 FC를 맞춰보자 딱 그랬는데 갑자기 아들이 아빠 이거 가고 싶어 하면서 작년 5월 달에 전단지를 갖고 왔는데 그게 강원 FC 경기 전단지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 그걸 가기 시작한 게
어.
네.
네, 지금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야무지게 한번 피파를 좀 하시나요? 형님 혹시?
아우, 저는 실력이 많이 안 돼가지고 지금 뭐, 예, 티어가 많이, 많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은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제가 뭐 하나 준비를 했는데 좀 해봐도 되나요?
아, 준비가 뭐죠?
야, 이서진 일로 와.
어떤 거예요?
저희 아들내미 옆에 앉혀놓고 아빠 경기 시작하면 응원가 불러라. 시작하시죠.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 자,
다 떠나자 비뉴 잡으러 절대 지종 강원도가 승리를
<laughs> 티뉴 사냥. 티뉴 사냥은 좀.
비뉴 잡자 다 떠나자 비뉴 잡으러
티뉴 잡는 건 좀. 오! 와, 이거 홈버프가 너무 좋은데? 자, 병정 갈게요.
비뉴 잡자
자, 응원가 그거 하나 끝이에요? 다른 거 바로 다음 거 해야죠.
김대원
김대원.
일어나 나였죠 스타원 필스카원 필스카원
<laughs>
티뉴 지금 강원FC의
필스카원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미래를
깜짝이야.
야, 이 새끼!
<laughs> 깜짝이야.
이거야, 요즘 폼 안 좋다니! 우리 김대원 선수가 와이프가 임신하고 나서부터 폼이 안 좋네.
<laughs>
엄마한테 힘을 썼나.
전진하라 최강자원 승리를 위해 전진해 힘껏 소리쳐줄게 승리를 위해 전진해 오, 오,
요. 오, 응원가 좋은데. <laughs>
참고로 제가 지금 김병지 선수 빼고 지금 전부 다 실제 현역이거든요.
네.
이 선수들이 제가 피파에서 자기들 쓰는 걸 다 알아요. 근데 지금 우리 강원FC 선수를 지금 무참히 밟겠다고 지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저는 이제
홍보 담당 맞습니까 이거? 대단한데?
열심히, 아니, 열심히 하고 있지 않아요, 진짜. 선생님, 죄송한데.
서진아 더 크게!
예.
오.
자, 자, 자.
아! 강원FC 골 넣었을 때 이제 빨리 응원가 넣어줘야죠. 아니, 아,
볼,
잠깐, 잠깐,
아이고!
양현준, 양현준, 양현준,
잠깐만, 아, 잠깐.
우와! 우와!
양현준.
안녕하시고, 아, 아,
아!
하진아, 우리 둘째도 와. 안 되겠다 이거.
우리 아이고 알레 알레 강원의 패션 알레 알레 강원 주황 물결
하진아.
쿠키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힘차게 펼쳐 강원 승리의 미사리라.
강원 화이팅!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
삼촌한테 고맙다고 인사드려야지.
나, 아, 노래 잘하네. 응원 잘한다. 응원 잘해.
안타까운 거는 제가 듣는 거는 헤드셋으로 듣고 있어가지고.
야무지다, 야무지. 아, 네.
<laughs> 아무튼 뭐, 네, 티유 씨께서 네, 너무 양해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야, 걔를 왜 데리고 와, 이 새끼야.
아, 이거 또 유니폼에 교환하셔가지고요. 또 좋은 데 쓰시고, 오늘 또 재밌게 저 응원가를 또 여기서 또 직관으로 듣게 되네요, 제가.
그래도 뭐 이게 뭐 아들 있는 거는 뭐 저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부러 준비해봤고요. 재밌으라고.
아, 예, 아, 예.
기왕 어차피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덕분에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아, 저도 덕분에 너무 재밌게 게임하고 가도록 대하게 됐습니다, 진짜. 와.
방송에 앞으로 자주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시간 가서 또 뵐 수 있으면 뵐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